처음에는 이제 자신감 있게 다가오다가 하도 희한한 공격이 많이 들어오니까 머뭇머뭇거리고 있습니다.
네. 네. 믿을 수 없는 공격이거든요.
네, 선호 선수.
곳곳에 약간 잉크가 묻었습니다.
공격, 공격, 지금 공격.
좀 위험한.
아, 네, 기급작습니다.
좀 위험한.
아, 네, 기급작. 다시, 다시, 얼굴, 얼굴. 포인트, 아직 정타 안 들어왔어요. 포인트, 아직 정타 안 들어왔어요.
네, 정타 들어가야죠. 정타 들어가야죠.
네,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양쪽에.
아, 이거 너무 무섭단 말이야, 이거.
네.
아, 무서워야 돼.
언뜻 보기에 앤디 씨 얼굴에, 지금 오른쪽 얼굴에 바코드가 찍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야, 시동 걸지 말고.
네.
시동 건다, 시동 건다, 시동 건다, 시동 건다, 시동 건다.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스텝을 받고 있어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스텝을 받고 있어요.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 얼굴 받고 있어요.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 얼굴 또 들어갔습니다. 공격 성공, 공격 성공. 저 고운 얼굴에. 이번엔 미안해. 이번엔 미안해. 멘탈 붕괴. 아, 동생의 이런 변신한 모습에 멘탈 완전 붕괴됐습니다.
이번에 아예 정점을 찍었죠.
네.
아, 우리 심판의 결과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거의 좀 일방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해도 묻었습니까? 이해도.
예. 앤디 대단합니다.
네. 네.
자, 손펜싱 대망의 결승전이죠.
그렇습니다.
우승으로 올라온 우리 정필교 씨랑.
좀비 인디. 진짜 무섭다 이게.
시작!
자, 좋습니다. 제한 시간 2분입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선호 선수 또 무표정.
야, 과연 이번에 어떤
좀비.
네.
신기에 가까운 기술이 나올지.
정신, 혼이 빠져나간 듯한 저 표정.
네. 우리 정필교 선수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오, 이거 너무 싫어.
혹시 몰라요?
네. 자, 정필교 선수. 또 시작됐어요. 또 시작됐어요. 또 시작됐어요.
Hye sung 씨 역시 결승전 같습니다.
네. 아, 자, 이번에 등을 지고 있습니다. 아, 등을 지고.
등을 지고 있어요. 야, 어떤 기술이 나올지 몰라요.
자, 저는 예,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접근했는지 아니 말씀 안 드릴 거예요. 혼자 상상하세요.
야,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
이상해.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
어퍼컷 장렬 어퍼컷. 아, 신혜 선수 어퍼컷. 아. 네,
야, 언뜻 보기에 톰과 제리 같지 않습니까?
너무 무서워.
톰과 제리.
그러네요.
예, 쫓는 쫓기는 자.
자, 9m 없잖아, 빈틈이 있다는 걸 봐야 돼요.
네. 잘 싸워주고 있어요. 야, 이거
아, 이번에 얼굴 뒤에서 그렇게 들어.
지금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지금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야, 엄청납니다. 손바닥이 얼마나 크면 한 번에 저렇게 얼굴을 다 다시 한번 서로 예를 갖추고요. 아, 예를 갖추는 게 아니라 기술 준비 중이군요.
네, 선우 씨 어떻게?
앞으로 무너지기.
네, 선우 씨 어떻게?
앞으로 무너지기.
야, 보십시오, 보십시오.
아, 뒤에서 자, 일단 네. 크런치, 크런치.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선우 씨도 많이 묻었어요. 잠시 한숨 돌리고 있는데. 야, 동공 보십시오. 흔들리는 눈동자. 야,
한 번만 버티자. 버티자.
온몸에 지금 세포가 다 살아있어요.
그렇습니다.
에라!
에라! 에라 모르겠다!
에라!
에라! 왼쪽 놀랐어요. 야, 이러다 다 올라올 수 그만.
그만! 야,
자, 이선호 승!
아, 역시.
자, 이선호 승!
아, 역시 이선호 선수가 승리를 됩니다.
가을 개편을 맞이해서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일요일 저녁 7시 40분.
안 보여! 왜 없어?
아버지! 애니빵 고득점 비법 과외. 10월 28일 일요일 저녁 7시 40분.
은밀한 과외 기대해주세요.
신화가 뽑은 베스트 채널 대망의
1위! 에릭의 몰래카메라 대작전 여행 채널 MT 신!
자, 여러분들 에릭 씨보다 먼저 왔는데요. 이유가 뭔지 아시죠?
걸리면 우리 큰일 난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어색하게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네가 제일 내가 제일 어색하지.
우리 원래대로 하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한 게 난 가만히 있을래.
순간 포착? 눈을 떠요.
이거 이거를 답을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이게 지나가는 거.
순서까지. 에릭이 혹시라도 맞췄다 하면 우리가 다른 물건을 바꿔. 여러분은 곧 MC를 떠나게 됩니다.
네.
MT!
M T M T M T M T M T.
여러 가지 게임을 통해서 MT의 신을 뽑겠습니다.
MT 또 신을 뽑아?
와, MT 신.
벌칙 종합 선물 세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벌칙도 아니고 벌칙 종합 세트면은.
와, MT 가서 또 벌칙이야?
자, 오늘의 첫 게임은 순간 포착입니다. 날아가는 사물을 잘 보고 무엇인지 맞춰주세요. 제일 먼저 정답을 맞힌 사람은 왕이 되어 다음 게임을 할 때까지 왕의 권력을 갖게 되며 다른 멤버들은 왕에게 무조건 복종해야 합니다.
진짜?
그리고 꼴찌는 왕이 골라주는 벌칙을 받겠습니다.
오케이.
벌칙판 공개하겠습니다.
벌칙판.
에릭 씨 한번 읽어.
온유 스타일 딱밤한대, 정력 강화 발바닥 회초리 3대 진짜 아픈데, 아찔한 빨래 집게 5대, 맨살에 인디안밥, 몸빼바지 목까지 당겨 입기. 와, 다 힘들다.
정답! 정답! 정답!
M. M. 씨가 첫 번에 그냥 맞춰버리세요. 오케이. 지나가자마자 바로.
닭!
아, 그건데 그래. 그
닭인형.
정확하게 해야지.
닭인형.
아니지.
에이, 설마.
맞아, 아까 봤어. 나 여기 정면에 있잖아.
아, 그거. 아! 그거잖아. 소리 나면 삑삑대는 거 뭔지 알지, 그거?
민우가 1등이네.
난 봤단 말이야.
게임마다.
다행이다.
근데 물려주면 되잖아. 다음 게임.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유닉!
어떻게 알아?
유닉! 빵모자.
빵모자? 다시 한번 보자.
다시 한번 주세요.
가르쳐줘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정답.
아, 띵동 뭐예요?
딩동댕 아닌데?
역시 두 분이 남으셨네요.
잠깐만. 난 전혀 모르겠어.
물과 기름
하나도 안 보여.
자, 이번에
잠깐 좀만. 좀만 이렇게.
아니면 자리 바꿔줄까? 이리 와볼래?
자리 바꿔.
아니, 그러니까 너 옆에서 보니까 안
아니, 나랑 앤디랑 센터에 오면 안 돼?
너
아니, 나는 맞췄다고!
나야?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내 사이즈인데? 혜성아, 손잡고 볼래? 그래. 아, 사이즈인데? 혜성아, 손잡고 볼래? 그래.
자,
아, 왜 그러냐?
잘 보세요.
잠깐만.
육리! 육리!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아니야? 육리! 은숟가락.
젓가락. 젓가락.
아니야.
뭐지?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주세요. 에릭이 혹시라도 맞췄다 하면 우리가 다른 물건으로 바꿀 수 있어요. 숟가락이 맞추면 포크.
아! 포크! 아! 포크!
왜 포크를 안 하냐? 와, 아니, 난 숟가락.
진짜. 아, 야, 진짜 너무 아파.
Let's go! Go! 아, 기분 좋다. 오케이? 이건 기억해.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Go! 사랑해요, 가라짱! 보여니까 가라짱! 리사! 나도 리사! 리사! 1, 2, 3, 4, 5, 6, 7.
예! What's up, 춘천? 우와, 폭포다. 우와, 대박.
우와.
Wow.
와, 예술이다.
폭포.
Wow.
우와, 장난 아니야. 좋다, 이게.
와, 예술이다.
Wow.
와, 예술이다.
폭포.
Wow.
우와, 좋다 이거. 우와, 이쁘다.
얼굴도 종이떼기인데 이거는
막 흔드는 거지. 흔드는 거지.
음악에 맞춰 막 흔들어가지고 떼는 그거. 에릭 모르게는 손으로 떼도 돼.
그러니까 제작진은 우리 편이니까.
에릭 거는 이렇게 본드가 달라요. 그래서 에릭 안 떨어질 거야.
이게 진짜 심리적일 때라고. 뭐라 하지 마, 내가 잘할 거야. 알았어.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종이를 붙여주세요. 양 볼에 하나하나. 오케이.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우와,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우와, 우와, 안 떨어져. 다리가 안 닿네. 다리가 안 닿네.
우와, 와, 안 떨어져.
와, 바람.
와, 안 떨어져.
와, 바람.
아, 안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야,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 오케이. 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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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하나 나왔어. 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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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하나 나왔어. 지 하나 나왔어.
그래, 난 됐어.
와, 이리 와.
진아, 진아.
야, 하나. 야, 하나 나왔어. 야, 대박이다. 야, 아슬아슬해서 다 떨어졌어, 에릭. 와. 자, 가장 먼저 떨어뜨린 사람은 동아왕.
에릭에게는 몸빼바지 목까지 당겨 입고 다음 코스로 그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차 안에서도 그대로.
물론이죠.
자, 이쪽도 너.
만약에 입었는데 거꾸로 입었으면 나 이거 안 해.
알았어.
어떻게 안 해? 야, 거꾸로든 앞이든 뭐 똑같다, 야.
자.
야, 목까지 안 돼. 자, 하나, 둘, 셋 올려줘. 하나, 둘, 셋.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자, 이 패션쇼 그대로. 이 패션 그대로. 댄스!
찢어져, 찢어져.
주세요!